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7장 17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스데반의 설교는 모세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모세 이야기는 스데반의 설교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무엇보다 스데반은 모세 이야기를 하면서 의도적으로 그의 설교 후반에 소개할 예수님 이야기의 유사성을 발견하도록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스데반은 익숙한 이야기를 통해 조상의 불순종을 되풀이하고 있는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하고 선포하는 발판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17절부터 살펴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라는 말로 시작하는데, 모세가 등장하게 되는 시기는 인간 역사의 자연스러운 진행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실현되고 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시기가 다가왔을 때 그들에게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번성하게 되었고, 둘째, 애굽의 새로운 왕이 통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현상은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이 그곳을 나와야 하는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 백성의 번영은 악한 자들의 마음에 거슬리는 것이기에 바로는 이스라엘을 핍박합니다. 이러한 바로의 핍박은 이스라엘의 어린아이들을 내버리는 상황까지 몰고 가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세가 출생한 것입니다. 스데반은 모세의 생애를 40년 주기로 나누어 세 단계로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 40년이라는 표현을 여러 차례 사용합니다. 23절에 나이 40에 되매, 30절에 40년이 참에, 36절에 40년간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첫째 40년은 바로의 왕국에서 살면서 애굽의 학술을 배웠고, 둘째 40년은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로, 셋째 40년은 이스라엘을 출애굽하는 일에 섬기는 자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우리가 이 본문을 묵상할 때 놓치지 말아야 될 초점이 있습니다. 스데반은 단순히 모세 이야기를 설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기 위해 모세를 예수님의 한 모형으로 보여주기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 40년 이야기 시작에서도 모세가 동족을 도우려는 마음에서 애굽 사람을 죽인 사건도 단순히 그가 살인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원통한 일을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은 자들을 위하여 라고 표현함으로 모세 손을 통해 동족을 구원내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애굽 종살이로부터 구원해줄 구원자로 미처 깨닫지 못합니다. 이것은 지금 마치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알아보지 못하는 것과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와 예수님의 모형적 유사성은 모세의 세 번째 40년 주기를 언급하는 출애굽 이야기에서도 이어집니다. 애굽 사람을 죽인 모세는 도망자가 되고 살인자가 되어 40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되는데 어느 날 가시나무 덤불 불길 속에서 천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사명을 받게 됩니다. 무엇보다 둘째 40년 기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은 말은 누가 너를 관원과 재판장으로 세웠냐인데 이제 세 번째 40년 주기의 시작에 하나님이 그를 부름으로 모세를 관원과 재판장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스데반은 모세를 한 일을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여기서 이 사람이라는 표현이 세 번 사용되었습니다. 출애굽을 지도한 모세는 애굽과 홍해 광야에서 40년간 기사 표적을 행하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자신과 같은 선지자를 세우실 것을 예언하셨고 광야에서 살아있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대적하고 불순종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보낸 모세를 그들이 알아보지 못하고 따르지 못했던 것처럼 그들을 구원할 자로 보내신 예수님을 여전히 그들이 알아보지 못함을 지적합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도 현재 그러한 자들이 아닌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그분을 따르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유대인들처럼 내가 가진 선입관과 고집과 또 때로는 나의 입장과 소위 때문에 주님과 거리를 두고 주님을 외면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옵소서. 오늘도 스데반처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역사 가운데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하는 증인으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낮에도 밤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사랑, 우리 마음속 꿈들이 사라지지 않게 날마다 지켜주시네.
우리는 하나님의 꿈, 이룬 것이 없어도 실패한 것 같아도 우리 존재를 기뻐하시네. 우리는 하나님의 꿈. 낮에도 밤에도
밤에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
사랑의 음성 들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함께 꿈을 나누라고 하시네. 우리 옆에 사람 바라보면서 우리는 서로의 꿈,
우리는 서로의 꿈,
우리의 모습이 달라도
모습이 달라도 이해되지 않아도
서로를 지탱해주는
우리는 서로에게 꿈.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에게는 기쁨이자 꿈이기에 우리에게 희망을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요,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다시 한번 주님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꿈,
우리는 하나님의 꿈,
이룬 것이 없어도
우리 존재를 기뻐하시는 우리는 하나님의 꿈.
아멘.
모습이 달라도
때로
이해되지 않아도 서로를 지탱해주는 우리는 서로에게 꿈.
서로를 지탱해주는
우리는 서로에게 꿈.
우리의 존재 자체가 주님의 기쁨이자 희망입니다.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